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백삼십칠 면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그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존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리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혜의 말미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하기를 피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나타나면 내 입이 미약함을 보이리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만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달하지 못하시겠느냐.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마음에 다니라.
이것을 얻으면 분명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그래서 의인은 비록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리니 하나님이 그를 재림으로 말미암아 들어주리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움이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래서 행악자는 장래가 어둡고 악인의 도리는 허리니라.
내 아들아, 여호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그래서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의인의 열방을 누가 알랴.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은 하나님께 이르는 길을 지혜로 우리가 그 길에 이르게 되고, 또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통찰력 있게 주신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고, 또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기 위한 지혜가 이 성경 속에 담겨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땅 속에 지혜로 집을 지어가는 자라는 것을 잠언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도 지혜로 집을 지어가는 자의 삶에 대한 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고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 속에 지혜로 집을 지어 간다라는 것, 이것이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지혜로 이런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처럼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것은 악인들은 자신들의 집을 그렇게 형통함이라는 겉모습으로 채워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악인들이 지어가는 집과 지혜로 집을 지어가는 우리들의 삶은 달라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악인들이 지어가는 그 집이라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은 집처럼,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겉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고 괜찮아 보이지만 기반 자체가 그들은 모래 위에 지었기 때문에 바람이 불고 또 비가 오면 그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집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오늘 성경 말씀에도 어제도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가운데 두 번이나 반복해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또 십구 절 말씀에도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 마음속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악인이 지어가는 그 집을 부러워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들처럼 되고 싶은 욕망이 우리 속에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들처럼 우리도 겉보기에 아름다운 집을 짓기 원하고 또 그들처럼 겉보기에 빨리 원하는 결과를 얻기 원하는 그런 집을 세워나가기 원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혜로 집을 지어가는 자들은 그렇게 집을 지어가지 않습니다. 지혜가 쌓이고 쌓여서 하나의 방을 만들고 또 지혜가 쌓이고 쌓여서 그 지혜를 가지고 집의 겉모양을 지어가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악인들이 지어가는 그 집을 부러워하고 나도 악인들처럼 저렇게 크고 멋지고 화려한 집을 짓겠다는 그런 부러움이 우리 속에 있다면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그들의 집을 동경하고 있는 잘못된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 땅 속에 집을 지어가야 합니다. 그 방식이 바로 지혜로 짓는 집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혜로 집을 짓는다는 것이 과연 어떻게 이 땅 속에 집을 지어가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몇 가지 지혜를 소개합니다. 지혜는 겉모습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지어서 그 마음을 통해 만들어지는 열매, 행위로 이 땅 속에 만들어지는 집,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지혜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올바른 기초 위에 집을 세워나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에 대한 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느냐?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저울질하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땅 속에 눈에 보이는 화려한 집을 짓고 큰 집을 짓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이라는 기초 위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저울질하시고 우리의 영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혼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 말씀도 한 번 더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으로 짓고 있는 것, 우리가 삶으로 행하고 있는 그 부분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지어야 될 지혜로 짓는 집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위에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위에 지어지는 집을 의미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기초를 견고하게 튼튼하게 세워나가지 않으면 남들이 볼 때는 괜찮다, 멋진 집을 지었다라고 말할지라도 그 집은 곧 무너지는 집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혜를, 지혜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견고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집을 짓기 위해 기초를 견고하게 다져나가는 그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보시고 저울질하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삶의 자리에 이르든 간에 하나님이 오늘도 내 마음을 지켜보시기에 이 마음 속에 있는 내 생각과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집을 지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마음이 혹시라도 삐뚤어진 곳을 향하거나 마음이 사악한 곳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제대로 잘 다져서 견고하게 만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셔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지혜로 집을 지어가는 여러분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지혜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때론 우리가 지혜로 이 땅 속에 집을 짓다 보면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앞서 말씀드린 악인의 형통함이라는 그런 모습 때문에 부러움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비교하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자괴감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또 지혜로 집을 짓는 이 과정이 그냥 일반적인 집을 짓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고 훨씬 더 더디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많이 지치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성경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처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결국 우리가 한 번 넘어지고 두 번 넘어지고 계속 넘어질지라도 넘어진다고 포기하지 않는 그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지혜로 이 땅 속에 집을 짓고 있다면 한 번 되지 않는다고, 두 번 되지 않는다고, 한 번 쓰러졌다고, 두 번 쓰러졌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욕망과 갈망이 우리 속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포기한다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이 방식이 틀렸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틀린 길이 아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길이라면 이 길을 내가 고수하고 이 길을 걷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선하고 아름다운 길을 여실 거라는 확신과 믿음으로 집을 짓는 자들, 그런 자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그 집을 짓기 위해 우리의 삶이 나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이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환난 날에 우리의 삶이 낙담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주신 길이라면 믿음으로 이 모든 길을 함께 걸어가는 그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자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자세는 반드시 이 집을 완성하기 위해 포기하지 않는 자세, 하나님을 붙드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집을 이 땅 속에 지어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지어가기 원하시는 지혜로 만들어가는 그 집, 어떤 집의 자화상을 꿈꾸며 지금도 집을 짓고 계십니까? 이 땅 속에 비록 고되고 힘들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 땅 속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지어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그 나라를 지어가는 과정이 우리에게 힘겹기도 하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때로는 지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반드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찾아오고 우리가 지어가는 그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우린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 속에 집을 지어가는 지혜로 집을 짓는 자들이라면 오늘 하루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비록 더디고 눈에 보이지 않고 남들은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믿음의 길, 믿음으로 지어가는 이 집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 지혜로 집을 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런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집을 지을 때 반드시 지어야 될 재료는 뭐냐면 긍휼로 이 집을 짓는데 그 이유가 이런 겁니다. 내가 짓는 이 집이 나만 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내가 만든 집의 그늘 가운데 거하게 만들기 위해 우린 이 집을 짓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지혜로 집을 짓는 자들은 나만 들어가서 나만 행복하고 나만 비를 가리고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도 함께 이 공간 속에 머물고 함께 따뜻함과 안락함을 누리게 만드는 그런 사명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경 말씀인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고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짓는 집에는 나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 원수라도 그들이 넘어질 때 즐거워하고 그들이 엎드려질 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러한 그들이 엎드려질 때, 그들이 넘어질 때 즐거워 기뻐하는 이 마음을 보시고 진노를 나에게 옮겨놓을까 하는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이 무너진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거라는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라도 품기 위한 긍휼의 마음을 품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십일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사망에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내 주변에 지금 고통당하는 자, 지금 더 끌려가는 자, 죽음으로 나가는 자들을 포기하지 말고 그들을 방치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이 절 말씀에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저울질하시고 내 영혼을 지키는 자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나만 생각하며 인생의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짓고 있는 이 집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나의 그늘 아래 머물게 하기 원하는지 그것을 아신다라는 겁니다. 지혜로 집을 짓는 자들은 이기적으로 집을 짓지 않습니다. 나만 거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집을 통해 수많은 사람이 함께 이 그늘 아래 거하고 내가 만든 이 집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그들의 목마름과 그들의 갈급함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집을 짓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삶의 원리이자 구약 성경 전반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 백성에게 요구하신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오늘 집을 짓는 자들입니다.
집을 짓는데 기초가 견고하게 지어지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 기초가 불순물이 가득가득 채워져서 악함과 더러움과 또 깨끗하지 못한 마음으로 집을 짓고 있다면 그 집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바로 세워져 있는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 마음의 중심을 견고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이 모든 집들을 세워가고 있는가를 우린 돌아봐야 됩니다. 이 집을 짓는 과정 속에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겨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짓고 있는 이 집이 옳다는 확신과 믿음 때문인 겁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만든 집의 결과는 나만 거하고 나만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비록 악인일지라도 내 원수일지라도 그들을 이 집에 들여서 그들이 내 처마 아래에서 비를 피하고 바람을 피하고 함께 목마름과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나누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이 땅 속에 집을 짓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살다 보면 원수처럼 미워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와 함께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한 사람을 우리 주변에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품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안아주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이고 이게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믿음의 집을 지어가고 있습니다. 이 집안에 누가 과연 거하게 될는지, 내가 믿음 생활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믿음의 집을 통해 누군가가 이 그늘 아래 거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사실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거 있는 순간 이 집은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 짓는 집이 되고 내가 천국 가기 위해 짓는 집으로 전락하고 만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집이 아닙니다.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집은 내가 만들어가는 그 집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들 인생에 다가오는 수많은 비바람을 피할 수 있고 그들의 배고픔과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집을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여야 되고 그것이 성도여야 된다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을 지어가는 지혜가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나를 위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집을 이 땅 속에 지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통해 지어가는 그 집은 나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나를 통해 그 믿음의 그늘 아래 들어올 수 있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가는 복되고 귀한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믿음으로 지혜로 지어가는 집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우리의 마음의 기초를 잘 세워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악한 마음과 더러운 마음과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으로 이 땅의 모든 집의 기초를 세워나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내 삶의 기초를 세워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고, 이 집을 지어가는 과정 속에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일곱 번 쓰러져 여덟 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담대함과 믿음과 확신을 내 속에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며 그, 나아가십시다. 내가 짓는 이 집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도 원수일지라도 이 그늘 속에 나와서 함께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소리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